시작부터 참가자 논란이 터진 보이즈 투 플래닛부터 롤라팔루자의 헤드라이너로 선 아이브와 제이홉, 손흥민 홈구장을 점령한 글로벌 인기 아이돌 그룹 블랙핑크의 신곡 뛰어의 글로벌 성적, 빌보드를 장악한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속편 제작 가능성, 지방행사의 태연 이름 도용 논란, 민희진 전 대표와 방시혁 하이브 의장의 상반된 상황까지 이번 주 놀라운 케이팝과 연예계 소식을 함께 알아볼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칠 위 지방행사 태연 출연 논란. 지방행사에 소녀시대 태연이 출연한다는 포스터가 등장하며 화제가 되었는데요. 그런데 이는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오는 구월 장수읍에서 열리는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의 포스터가 지난 십사 일 공개되며 태연의 출연이 알려졌죠. 이에 팬들과 언론들은 궁금함에 장수군청에 태연의 출연 사실을 물었고 장수군청 관계자도 언론과 통화에서 태연이 맞다고 답했다는데요. 그러나 에스엠 측은 공식 입장으로 태연이 해당 행사에 출연하지 않는다고 알렸고 심지어 출연 제의를 받은 사실 자체가 없다고 공식 입장을 냈죠. 그러자 장수군청은 처음에 소녀시대 태연이 출연 예정이었으나 무대가 부득이하게 취소되었다고 해명했지만 다음날 태연의 섭외가 불발되었으나 출연진 후보 명단과 포스터 시안이 외부에 유출된 것이라고 말을 바꾸었습니다. 그런데 해당 축제에 진짜로 섭외된 태연은 따로 있었죠. 만 십삼 세의 트로트 신동 김태연이었는데요. 하지만 장수군청 측은 트로트 신동 김태연의 출연과 혼동한 것이 아니냐는 언론의 질문에 김태연 쪽에 섭외 요청한 사실이 없다고 섭외 자체를 부정했죠. 이에 김태연의 소속사는 대행사를 통해 섭외 요청을 받았고 정식 루트를 통한 협의여서 출연을 확정지었다고 설명했는데요. 그러나 장수군청 측이 출연 및 섭외를 부정하는 말을 하자 소속사는 김태연 양이 큰 혼란과 상처를 받았다고 설명하며 자신을 무대 위에서 진지하게 증명해 나가고 있는 시기에 이런 당혹스럽고 무책임한 상황에 휘말리게 된 점이 유감이라고 했죠. 또한 소속사는 김태연 양의 정신적 안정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장수읍 축제에 출연 취소를 알렸습니다. 장수군청은 허위 섭외로 축제를 알리려다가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놓친 것 같네요. 육 위 롤라팔루자 속 케이팝. 매년 여름마다 개최되는 종합음악 장르 페스티벌 롤라팔루자에서 케이팝 아이돌들이 활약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제 세계적인 음악 페스티벌에서 케이팝 아이돌이 메인 무대의 헤드라이너로 서는 것이 이상하지 않은데요. 지난 칠월 십이일과 십삼일 베를린에서 열린 롤라팔루자에도 케이팝 아이돌들이 헤드라이너로 무대에 섰죠. 먼저 십이일에 헤드라이너로 축제를 뜨겁게 한 것은 아이브. 걸그룹 최초로 서브 페스티벌의 헤드라이너로 무대에 선 아이브는 외국 관객들이 한국어 떼창을 할 정도로 굉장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또한 십삼 일엔 제이홉이 헤드라이너로 무대에 올라 약 육만 명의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이어 아이브는 이십 일 롤라팔루자 파리 무대에 이 년 연속으로 오를 예정이며 팔월 열리는 롤라팔루자 시카고에서는 트와이스가 롤라팔루자 시카고 최초의 걸그룹 헤드라이너로 무대에 서는데요. 롤라팔루자 시카고에는 트와이스 외에도 엑스디너리 히어로즈, 제이와이피의 신인 보이그룹 킥플립, 지코가 프로듀싱한 보이그룹 보이넥스도어, 하이브의 미국 현지화 걸그룹 캐츠아이가 출연할 예정이죠. 이제 해외의 대형 음악 페스티벌에서도 메인스트림에 올라선 케이팝 아이돌들이 너무 자랑스럽네요. 오 위 무혐의 뜬 민희진, 고발당한 방시혁. 하이브가 민희진을 상대로 고발한 업무상 배임 혐의가 무혐의로 결론났습니다. 서울 용산경찰서는 지난해 사월 하이브가 민희진 전 대표를 상대로 경영권 탈취 시도 등으로 고발한 사건을 일 년여간 수사한 끝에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 결정을 내렸는데요. 구체적인 판단 사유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민 전 대표 측은 경영권 탈취 시도 혐의에 위법성이 없다며 두 건 모두 불송치됐다고 전했죠. 이에 하이브는 즉각 반발하며 검찰에 이의 신청을 접수하겠다고 공식 입장을 냈습니다. 반면 하이브의 방시혁 의장은 금융당국으로부터 검찰에 고발당했는데요. 하이브의 상장 과정에서 기존 주주들에게 하이브는 상장 계획이 없다고 속이고 사모펀드에 팔도록 유도한 뒤 하이브 상장 직후 얻은 주식 매각 차익의 삼십 퍼센트인 약 천이백억 원을 챙겼다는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였죠. 기존 투자자들은 대부분 기관 투자자였고 국민들의 노후 자금인 연기금도 포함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는데요. 금융당국은 사기 의도를 갖고 주식시장을 교란한 것으로 보고 방시혁 의장과 하이브 전 임원 등 네 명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사 위 블랙핑크 신곡 성적은? 완전체로 돌아온 블랙핑크의 신곡 뛰어의 성적이 놀랍습니다. 지난 십일 일 발매된 블랙핑크의 뛰어는 세계 최대 규모의 스트리밍 서비스인 스포티파이에서 십이 일부터 십육 일까지 연속으로 데일리 톱송 글로벌 차트 일 위를 기록했는데요. 누적 스트리밍은 일주일 만에 사천육백만 회를 돌파하며 블랙핑크의 글로벌 인기를 실감하게 했죠. 다만 한국 시간으로 십팔 일에 스포티파이가 해킹을 당하며 뛰어를 듣는 것이 불가능해져서 순위에 영향이 가나 했었지만 십팔 일까지도 일 위를 유지하는 중이었습니다. 또한 뛰어의 뮤직비디오는 유튜브에서 공개한 직후 이십사 시간 내 가장 많이 본 동영상 일 위에 올랐고 글로벌 유튜브 일간 인기 뮤직비디오 차트도 계속 일 위를 유지 중이죠. 해당 곡에 참여한 작곡가에 따르면 이번 신곡 뛰어는 멤버들이 직접 케이팝 테크노 트렌드 하드코어 여름 히트곡을 부탁했다는데요. 현재 블랙핑크는 놀라운 규모의 월드투어 공연을 이어가고 있죠. 미국 엘에이와 시카고에서 멋진 공연을 보여준 블랙핑크는 내년 일월까지 북미, 유럽, 아시아 등 총 열여섯 개 도시 삼십일 회의 공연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삼 위 혼문을 완성시킨 걸그룹.
최근 전 세계적으로 가장 화제인 걸그룹 하면 누가 생각나시나요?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 속 등장하는 퇴마 걸그룹 헌트릭스라고 할 케이팝 팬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빌보드에서의 성적이 어마어마합니다. 지난주 빌보드 main song 차트인 빌보드 핫백에 차트인한 헌트릭스의 골드는 이번 주 무려 십칠 계단이나 상승하며 육 위에 랭크했죠. 최근에는 많은 케이팝 아이돌들이 빌보드 핫백에 진입하고 있지만 그중 탑텐에 든 케이팝 그룹은 방탄소년단이 유일했었는데요. 케이팝을 표방하는 가상 아이돌 그룹이 이 같은 성적을 낸 것이 이례적이죠. 이 외에도 헌트릭스의 How It's Done은 이십구 위, 헌트릭스 루미의 솔로곡 Free는 사십일 위, What It Sounds Like가 사십삼 위, Takedown이 오십일 위를 기록, 악령 보이그룹인 사자보이즈의 Your Idol이 십육 위, 소다팝이 삼십오 위를 차지하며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놀라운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엄청난 인기에 당연히 헌트릭스와 사자보이즈의 컴백, 즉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속편이 나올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도 따르는 중이죠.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만든 감독에 따르면 이미 속편에 대한 아이디어는 넘칠 만큼 충분히 있다고 말하기도 했고, 넷플릭스 역시 시리즈화를 검토 중이라는 긍정적인 답변을 했습니다. 이 위, 손흥민 홈구장을 점령한 아이돌. 글로벌 인기 보이그룹 스트레이키즈가 케이팝 아이돌 최초로 손흥민의 홈구장인 영국 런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 입성했습니다. 칠월 십일일부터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을 시작으로 유럽 투어 콘서트를 진행 중인데요. 네덜란드와 독일에서도 스타디움 공연을 매진으로 인기를 보여준 스트레이키즈가 이번에는 영국 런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육만여 석의 좌석을 모두 매진시키며 멋진 공연을 펼쳤죠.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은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손흥민 선수가 캡틴으로 있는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홋스퍼 에프씨의 홈구장으로 그동안 비욘세, 레이디 가가, 위즈키드 등 월드스타들이 공연한 공연장인데요. 스트레이키즈는 원래 일 회만 공연하려고 했으나 티켓 매진 성원에 힘입어 하루 더 공연을 추가해 영국의 팬들과 멋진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실제로 스트레이키즈의 영국 인기는 엄청난데요. 세계 삼 대 음악 차트 중 하나인 영국의 오피셜 차트에서 미니 앨범 Ordinary와 타이틀곡 매니악으로 앨범 및 싱글 차트에 처음 이름을 올린 뒤 이후 내는 앨범마다 모두 오피셜 차트 랭크인에 성공할 정도로 영국의 탄탄한 팬덤을 구축했죠. 영국에서 멋진 공연을 선보인 스트레이키즈는 이후 스페인 마드리드, 프랑스 파리, 이탈리아 로마까지 스타디움 투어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일 위, 시작부터 참가자 논란. 많은 기대 속에 시작된 엠넷 아이돌 서바이벌 오디션 보이즈 투 플래닛. 그러나 시작부터 역대급 참가자 논란이 생겼는데요.
프로그램 구조상 시작할 때 가장 많은 주목을 받는 시그널송 센터 김건우 참가자에 대해 한 네티즌이 엄청난 폭로를 했죠. 김건우 참가자와 과거 같은 소속사 연습생이었다고 주장한 폭로자는 김건우 참가자가 과거 소속사의 높은 분들에게 과도한 편애를 받았고 김건우 참가자는 이러한 편애를 이용하여 레슨에 빠지고 술을 마시러 가거나 일본 여행을 가기도 했는데 이러한 과정에서 공금 횡령을 했다는 소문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김건우 참가자는 소속사 내에서 마치 일진처럼 행동하며 여러 연습생들을 괴롭혔다고 폭로했는데요. 그래서 여러 연습생들이 이로 인해 우울증과 불안장애, 공황장애 등 여러 정신질환을 얻어 약물 치료를 하는 중이라고 주장했죠. 폭로글에는 연습생 계약서, 진료비 납입 확인서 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해당 논란이 생기자 보이즈 투 플래닛 제작진은 사실관계를 확인 중이라고 했는데요. 그러던 중 과거 해당 소속사의 부대표였던 A씨가 언론과 인터뷰를 했죠. 그는 사실을 바로잡고 싶다고 했는데요. A씨는 신인 개발팀은 특정 연습생을 편애하려는 의도가 없었으며 김건우 참가자에게 당시 연습생들의 맏형이자 리더로 팀원들의 성장까지 책임지는 무거운 역할을 맡겼기 때문에 오히려 부담이 크지 않을까 걱정했다고 말했죠. 또한 월말 평가에서 좋은 평가를 받은 이유도 실력이 뛰어나서였을 뿐 평가는 특정 인원의 의견이나 편애로 좌우될 수 없는 구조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여행 관련해서도 연습생들의 컨텐츠를 찍을 목적이었으며 해당 일정은 소속사 대표와 부대표의 최종 결재를 거친 공식 출장이라고 말했는데요. 끝으로 A씨는 김건우 참가자에 대해 데뷔에 대한 열정과 책임감이 컸으며 실력과 리더십 면에서 중심 역할을 맡기기 충분한 인재라고 설명해 주었죠. 그러자 네티즌들은 폭로자의 말에 따르면 편애를 한 당사자의 인터뷰이기에 신뢰성이 떨어진다고 주장했는데요. 폭로자는 김건우 참가자를 향해 개인 에스엔에스 계정을 만들어 사과문을 올리고 자숙하며 보이즈 투 플래닛에서 하차하라고 요구 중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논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천이십오년 칠월 셋째 주에도 연예계에는 많은 소식들이 들려왔는데요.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놀랐던 연예계 소식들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시고요. 매주 연예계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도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연예계 소식을 전해드리는 DOYOURAM이었습니다.